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리는데 블로그를 하실 때 이 개념의 첫 단추를 깨어보시면 온라인으로 돈을 많이 번다는 게 아, 이래서 가능한 거였구나 하는 걸 정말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 생각이 없으면 당장 나는 애드포스트 100원 들어오는데 무슨 100만 원, 1000만 원을 번다는 거야 라는 게 계속 부딪힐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블로거들은 진짜 큰일 났습니다. 요새는 흥미 위주의 숏폼이랑 AI가 점점 발전하면서 검색의 종말이라는 얘기들이 많이 들리죠. 검색 자체를 GPT에서 하는 사람도 점점 많아지고 기존에 네이버에 검색하러 들어갔던 사람들도 자극적인 숏폼 컨텐츠부터 보여주니까 그쪽으로 빠져나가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지고 있거든요. 전반적으로 검색량 자체가 줄어들면서 방문자도 수익도 반토막이 났습니다. 근데 반대로 똑같은 시기에 돈을 더 버는 블로거들도 있는데요. 최근에 새로 유입되고 있는 MZ 블로거들은 20년 동안 유지되던 기존 블로거들의 방식이 아니라 굉장히 트렌디하게 다양한 방식으로 돈을 벌고 있습니다. 누군가에겐 끝물이고 레드오션이고 망한다, 이게 공감되는 내용이지만 반대쪽 사람들에겐 완전 놀이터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영상은 2026년에 블로그를 하신다면 꼭 알아야 될 검색 엔진 SNS로 돈을 버는 종류와 방법들을 하나씩 하나씩 설명드려 보려고 합니다. 숏폼으로 넘기면서 보는 클립이나 홈피드 쪽은 검색 엔진 개념은 아니라서 오늘 다루진 않을 거고요. 평균적인 수익 순서대로 종류를 나눠서 설명드려 볼게요. 우리는 블로그라는 걸 활용해서 돈을 벌 거지만 SNS 플랫폼 시장 전체, 이 숲을 보는 시야도 동시에 가져야 됩니다. 그래야지 블로그만의 강점을 제대로 이해하고 그걸 10분 활용할 수 있겠죠. 제가 지금부터 1분 만에 정리해 드릴게요. 모든 플랫폼은 시장이 성숙하면서 서로 모방하고 결국 같은 구조로 모이게 됩니다. 유튜브, 인스타, 블로그, 틱톡, 스레드 각 플랫폼마다 주요 컨셉이 있지만 mid-form으로 시작한 유튜브가 시장이 성숙하면서 쇼츠 쪽도 밀어주고 지금은 커뮤니티, 텍스트 부분도 노출을 많이 시켜주고 있죠. 피드 형식이나 숏폼 같은 걸로 치고 올라온 인스타도 더 긴 시간에 mid-form 영상 영역으로 넓히면서 지금은 스레드를 활용해서 트렌드를 끌고 있죠. 네이버도 어플 키고 스크롤 내리면 추천 알고리즘으로 흥미 위주의 콘텐츠를 보여주고 심지어 최근엔 카카오톡까지도 추천 알고리즘을 도입했다가 굉장히 큰 곤욕을 치르고 있습니다. 결국은 사람들이 불편하다고 하는 부분들을 개선해서 내년 중에는 추천 알고리즘을 확실하게 도입할 겁니다. 어린 친구들은 카카오톡을 어른들이랑 대화할 때만 쓴다고 하더라고요. 다수의 고객들을 사로잡아 놓은 플랫폼에 더 많은 광고주와 크리에이터가 모이니까 당연히 지금 사람들이 원하는 형태에 맞춰서 변화하는 게 사업하는 입장에선 맞습니다. 우리가 노력해야 될 건 100% 소비자의 관점으로 마음에 안 드네 드네 이런 판단보다는 생산자의 관점으로 아, 이런 구조로 수익을 만드는구나, 나도 여기에서 해볼 만한 게 있을까 하는 고민을 고민만이라도 해보는 쪽으로 넘어오는 거겠죠.
야, 요새 누가 네이버에서 검색하냐? 블로그 망한 거 아님?
하는 얘기가 끊임없이 들리는 지금 블로거들은 어떤 주제로 글을 써야 되는지가 중요해졌습니다. 거의 모든 사람들은 콘텐츠를 볼 때 두 가지 상태입니다. 첫 번째로는 그냥 심심할 때, 두 번째로는 진짜 어떤 결정을 해야 될 때 콘텐츠를 봅니다. 심심할 때는 당연히 추천 알고리즘, 숏폼 쪽으로 갑니다. 틱톡, 릴스, 쇼츠, 손가락이 멈출 수가 없을 정도로 심심함을 달래주는 콘텐츠는 쏟아지죠. 이 추천 알고리즘을 텍스트로 만든 게 스레드잖아요. 스레드도 짧은 내용의 콘텐츠로 되게 도파민 터지고 흥미로운 콘텐츠들이 많습니다.
근데 진짜 내가 깊이 있는 내용을 보고 싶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될 때,
아, 지금 저 병원이 믿을만한가? 등기를 떼보면서 아, 이 집 전세 계약해도 안전한 건가? 이 업체에 맡겨도 되나? 여기서 이걸 구매해도 후회하지 않을까?
이런 상황에서는요, 아무리 숏폼이 재미있게 잘 나와도 결국 검색창으로 돌아옵니다. 네이버든 구글이든 유튜브든 어떤 후기나 비교 콘텐츠, 부작용이라든지 실제 사례 같은 단어들을 붙여서 긴 내용의 콘텐츠, 여러 개의 콘텐츠를 전부 보기 시작합니다. 심심함은 숏폼 콘텐츠가 먹고 이 불안한 마음은 검색 콘텐츠가 먹는다. 여기서 블로거들이 뭘 해야 될지 확 갈리게 되는 겁니다. 이거 진짜 중요한 내용이에요. 검색의 목적에 따라서 대부분의 조회수를 뺏긴 주제가 있고, 반대로 추천 알고리즘이 아무리 강해져도 끝까지 검색으로 남을 주제들이 있습니다.
야, 그래서 그게 뭔데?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돈이 크게 왔다 갔다 하는 결정이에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집 관련된 계약이라든지 인테리어 시공이나 수술 관련된 결정들, 법률과 관련된 결정들, 엄청나게 고가의 장비에 대한 고민을 한다든지 창업이나 투자 같은 이렇게 돈이 많이 들어가는 것들 있잖아요. 내가 삐끗하면 몇백만 원부터 몇천만 원까지 왔다 갔다 하죠. 이런 건 도파민 터지는 숏폼으로 결정 못합니다. 사람들은 지금도 앞으로도 실제 경험이나 인사이트가 녹아져 있는 긴 콘텐츠, AI가 만들어준 게 아니라 실제 후기랑 리뷰 글들을 찾게 돼요. 두 번째는 한 번 잘못했을 때 몇 년간 묶이는 결정들이 있습니다. 진로에 대한 깊이 있는 고민을 한다든지, 전공을 결정할 때, 이직을 결정할 때, 유학을 간다든지 이사를 간다든지 뭐 아이의 학원 같은 거 결정할 때, 이런 주제들도 한 번 삐끗하면 최소 1, 2년 정도의 미래가 확 바뀌게 되죠. 역시 이런 주제들도 15초짜리 쇼츠를 보고 결정하는 사람 없습니다. 콘텐츠를 만드는 각 사람마다의 맥락과 실패 경험, 리얼한 디테일들을 같이 보고 싶어 하거든요. 세 번째로는 건강이나 가족들의 안전이 걸린 결정입니다. 나의 건강도 그렇지만 부모님이나 우리 아이의 건강, 시술이나 수술, 보험이나 내가 결정을 잘못했을 때 위험으로 돌아오는 요소들에 있어서는 이것도 역시 재미로 결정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죠. 결국엔 검색창으로 돌아와서 굉장히 여러 개의 글들을 보면서 장점, 단점, 리스크를 전부 다 비교해 봅니다. 자, 그럼 결론이 뭘까요? 블로그가 망했다라기보단 심심풀이 주제에만 목숨 걸었던 블로거들이 더 재밌는 쪽으로 사람들이 몰려가니까 먼저 정리된 것에 가깝다라고 보는 게 정확합니다. 같은 네이버 블로그여도 내가 쓰는 주제가 추천 알고리즘에게 영향을 크게 받는 쪽일지, AI한테 물어보면 더 잘 알려주는 그런 기계적인 정보성 내용인지, 아니면 사람들이 불안감을 느끼는 돈, 시간, 건강 같은 것들이 걸려있는 쪽인지에 따라서 한순간에 뒤로 쭉 밀리는 계정이 되거나 오히려 더 독점하고 적은 방문자로도 큰 성과를 낼 수 있냐, 이 부분이 갈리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한 단계만 더 들어가 볼게요. 지금 블로그의 수익 구조를 저는 4단계로 나눠서 봅니다. 1단계는 애드포스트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광고 수익이에요. 이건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해도 자동으로 들어오는 수익이라 어떤 영업을 하거나 내가 불편한 것들을 감수하거나 이런 게 필요 없죠. 그래서 굉장히 많은 분들의 시야가 애드포스트에서 멈춰 계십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방문자가 떨어지면 수익도 같이 떨어지고 앞으로는 점점 안 좋아질 일밖에 없죠. 항상 얘기하지만 애드포스트는 잊어버리고 있다가 나중에 한 번씩 용돈처럼 꺼내 쓰는 겁니다. 제가 유튜브 한다고 하니까 제 지인이 저한테 그럼 수익 창출 됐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게 무슨 말인지 처음에 이해를 못했어요. 구독자 몇 명 채우고 시청 시간 몇 시간 채우면 애드센스 수익 들어오는 거 있잖아요. 그걸 얘기한 건데 지금 유튜버들 그 수익에 아무도 관심 없어요. 내 상품을 팔거나 어떤 광고 수익이 훨씬 크기 때문에 블로거들도 마찬가지로 사람들이 물어보니까 애드포스트 금액을 얘기해 주는 거지 관심 없습니다. 2단계는 제휴 마케팅, 뭐 파트너스나 쿠팡 같은 제휴 링크 수익인 거죠.
애드포스트는 하루에 1,000명 들어오면 1,000원 주는 정도인데 내가 제휴 링크로 구매를 발생시키면 하루에 10명이 보고 그 중에 1명만 구매를 해도 훨씬 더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으니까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이 주제 같은 경우엔 글 하나 보고 결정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4-5개 정도 이상의 글을 보면서 후기든 뭐든 찾아보고 결정하겠다, 이런 키워드로 니즈를 맞춰서 글을 작성하면 앞으로도 쭉 괜찮을 겁니다. 근데 진짜 수익이 확 달라지는 구간은 이 다음부터예요. 3단계는 리드 수익입니다. 문의가 들어오게 하거나 예약, 상담, 견적 같은 것들.
병원이나 학원, 인테리어, 세무사, 변호사, 코칭, 공간 대여.
내가 이런 업종을 직접적으로 포스팅한다면 방문자 10,000명짜리 애드포스트 계정보다 아니면 제휴 마케팅으로 하루에 10개, 20개씩 팔아보는 수익보다 문의 한 건, 계약 한 건 만드는 게 훨씬 더 큰 수익을 만들 수 있죠. 내가 뭘 파냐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 단가 자체가 확 높아지고 이때부터는 멈추실 수가 없을 거예요. 돈이 엄청 벌어지는 게 보일 거거든요. 유튜브, 인스타, 스레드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네이버 망하네 뭐네 하는 사업주분들 계시거든요. 그분들 사업체를 검색해보면 네이버에 글 엄청 열심히 깔아놨습니다. 이 작업을 안 해놓으면 아무리 흥미 끌어가지고 콘텐츠로 막 노출시켜도 검색하는 사람들이 빠져나가지 않게 밑빠진 독을 메워주는 작업은 무조건 네이버에서 해야 되는 거거든요. 저희가 외국인이라면 구글에서 해야겠죠. 마지막 4단계는 시스템 수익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VOD 강의를 찍어서 팔거나 전자책을 팔거나 구독 개념으로 사람들을 모으거나 유료 커뮤니티를 운영하거나, 하나 문의가 들어와서 내가 하나 쳐내는 게 아니라 만들어 놓은 시스템 안에 고객들을 넣고 자동으로 돌아가게 만드는 거죠. 이 단계로 넘어오시게 되면 블로그는 몸값이나 단가를 높이는 것과는 개념 자체가 달라집니다. 앞에 3단계까지의 과정이 최저시급 알바부터 직장인, 자영업 이런 개념의 구조였다면 4단계 시스템 수익으로 넘어가면 사업이 시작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장사를 10년 동안 했지만 저는 자영업자였지 사업가는 아니었거든요. 2026년에 블로그로 유의미하게 돈을 버는 방법은 1단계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2단계, 3단계까지 올라가면서 몸값을 올리고 거기서 내가 준비됐다면 4단계까지 넘어갈 수 있냐, 이거에 따라서 확 갈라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1단계에서 2단계까지로만 넘어가도 월급만큼은 벌 수 있는데 사람마다 해왔던 것들이 다르고 내가 그 도전을 할 수 있는지 준비된 그릇만큼 가게 되는 것 같아요. 저도 그릇을 조금이라도 키우려고 공부하면서 사람들이랑 교류하고 그걸 토대로 실행하고 인풋과 아웃풋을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분들은 이런 고민이 있으세요. 나는 병원을 운영하는 것도 아니고 변호사도 아니고 인테리어 전문직도 아니다. 중요한 건 내가 전문 기술이 있냐 없냐가 아니라 전문가와 고객 사이에 그 돈이 오가는 지점을 연결해 줄 수 있냐, 이 부분입니다. 제가 최근에 낙찰받고 명도한 집이 있는데 필름 시공을 하려고 숨고에 글을 올렸거든요. 10분도 안 돼서 연락이 쏟아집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전문가는 넘치고 손님이 필요한 전문가를 제대로 연결해주는 사람이 부족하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숨고 같은 플랫폼에 많은 수수료를 내면서도 계속 매여 있게 되는 거죠. 사실 집 하나만 봐도 알 수 있는 게 필름 시공, 도배, 장판, 전기, 설비, 누수, 유품 정리, 줄눈 시공, 방충망 모든 부분에서 고객들이 넘쳐나거든요. 고객 입장에선 누구한테 맡겨야 최대한 합리적으로 만족스러운 결과를 받을 수 있을까, 이 고민을 계속해서 하시게 됩니다. 어떤 수술 관련된 거나 세금, 법률, 인테리어처럼 돈이 크게 오가는 분야는 더 심하죠. 지금도 검색해 보시면 영혼 없는 광고글은 넘쳐나는데 블로거들의 리얼한 후기나 전문가들의 생생한 실제 사례들은 턱없이 부족하거든요. 여기에서 블로거들의 역할이 생깁니다. 뭐 내가 의사나 변호사, 인테리어 시공자가 아니어도 되겠죠. 대신 대신에 실제로 상담이나 시공 문의 같은 것들을 받아보고 그 과정을 글로 남기고 고객들이 결정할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내용들, 궁금하게 생각하는 지점들을 대신 물어보고 정리를 해서 검증된 전문가한테 연결해주는 창구가 되면 그 시점부터 블로그라는 도구는 1일 1 포스팅에서 방문자 올리고 이런 거는 진짜 아무 의미가 없어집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3단계 수익이 폭발하는 지점, 그리고 그거를 구조화시킬 수 있다면 4단계 수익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숨고나 크몽 같은 곳이 그런 역할들을 하고 무신사, 오늘의 집 같은 곳은 어떤 제품 개념에서 그런 역할들을 하는 거죠. 당연히 4단계까지 넘어가시는 분들은 굉장히 극소수겠죠. 저희는 3단계까지만 와도 먹고 사는 데는 충분합니다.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리는데 블로그를 하실 때 이 개념의 첫 단추를 깨어보시면 온라인으로 돈을 많이 번다는 게 아, 이래서 가능한 거였구나 하는 걸 정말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 생각이 없으면 당장 나는 애드포스트 100원 들어오는데 무슨 100만 원, 1000만 원을 번다는 거야 라는 게 계속 부딪힐 수밖에 없는 거죠. 제가 최근에 베트남 일정이 끝나고 다시 1대1 컨설팅을 오픈하는데 내용을 많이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성과만을 위해서 저랑 1대1로 같이 달려보실 거고요. 진짜 2026년엔 온라인으로 돈을 벌어보실 분들, 운영 중인 사업을 홍보하셔야 되는 분들, 경쟁사에게 다 가고 있는 고객들에게 나에 대한 걸 알려줘야 되는 전문직 분들, 후회하시지 않게 최선을 다해서 도움드리겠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